반에서는 항상 1등이었죠.
오. <laughs>
<laughs>
중앙대랑 외대 같이 지원했었는데.
요즘 교권 추락 때문에 교대를 안 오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애들한테 애정을 가지고 교대에 온 건 아니지만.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생활과학교육과 21학번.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생활과학교육과는 실과교육이에요. 초등학교에서 바느질이라던가 요리라던가 이런 다양한 것들을 하는데 그게 저에게 되게 흥미로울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서.
아, 약간 기술과정 이런 거.
네, 그렇죠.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수시로 이제
전형이랑 내신은?
학종이고 평균적으로 한 1.34 정도 됐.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하셨어요?
반에서는 항상 1등이었죠.
오. <laughs> 네.
<laughs> 일반고요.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6개 다 교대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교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교대 중에서 가장 높은 데가 서울교대이기도 하고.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10점. 작고 학생들이 다 너무 둥글둥글하고 재밌는 동아리들도 많고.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작년에 좀 안 좋은 이슈도 있었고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초등교사를 꿈꾸는 친구들이 많이 위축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됐는데 선배들이 앞장서서 잘 이끌어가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미래를 함께 밝혀나갈 교사가 되고 싶은 친구들이 저희 학교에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윤리교육과 이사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수시 최저 맞출 때 생윤이랑 윤사를 했어서 윤리를 좀 좋아해가지고.
전형이랑 내신이 어떻게 되시나요?
1.38 학종으로.
그럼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문과 중에서는 1등이었던 것 같은데 같은 반 이과 1, 2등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한 3, 4등 정도 되지 않았을까.
아, 일반.
네, 일반고였어요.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어요?
다 교대였어서 한국교원대랑 공주교대.
교대. 붙으신 대학 중에 서울교대가 제일 좋아서 지원.
네네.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8점에서 9점? 교사를 하고 싶어서 교대를 왔기 때문에 만족도 자체는 높은데 수업이나 학교 인원 자체가 적은 것들에 대한 약간의 불만족 있는 것 같아서.
교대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요즘 교권 추락 때문에 교대를 안 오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교대를 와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아, 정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면 그때 다시 공부를 해서 다른 도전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잘 생각을 해야겠지만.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시나요?
과학교육과 이사학번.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수학보다는 과학이 좀 더 흥미가 있어서.
그럼 입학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정시를 파고자 했는데 얼떨결에 수시로 붙어서 그냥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전형이랑 내신을 여쭤봐도 될까요?
2.08 등급에다가 학종으로 왔어요.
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1학년 때는 전교 2등이랑 같은 반을 했었고 2학년 때는 전교 1등이랑 같은 반을 했었고 <laughs> 3학년 때는 이제 고려대 간 친구랑 같은 반을 했었기 때문에 항상 2등을 했었습니다.
아, <laughs> 일반고셨나요?
저는 일반고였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어요?
부산교대, 공주교대, 교원대.
다 붙으셨었나요?
결과를 안 봐가지고 그냥 이쪽 붙은 것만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목표가 여기였기 때문에 그냥 붙자마자 바로 <laughs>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아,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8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불만족스러운 것도 없었고 대체로 만족하고 있지만 아직 100%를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은 안 해서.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한마디 하신다면?
무작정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상적이지는 않지만 확고한 꿈을 가지셨다면 그 꿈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셨으면 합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네, 컴퓨터교육과 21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
코딩 교육에도 배워보고 싶어서.
초등학생들 상대로도 막 코딩 같은 거 가르치고 그러나요?
네, 요즘은 코딩 교육 많이 해가지고 코딩 교육 앞으로 더 활성화될 것 같아서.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수시로. 네.
그럼 전형이랑 내신이 어떻게 되세요?
교직 인성 전형이 내신은 1.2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네, 1등 했던 것 같아요.
일반고셨나요? 특목고셨나요?
일반고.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고려대랑 이화여대랑 한국교원대랑 춘천교대랑 경인교대 이렇게.
다 붙으셨었나요?
네.
그 중에 서울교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초등교사를 하고 싶어서 교대 중에서 가장 높은 서울교대로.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9점? 캠퍼스 크기가 조금 작아서.
교대 오고 싶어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초등교사가 꿈이라면 교대 와서 많은 것들 배우고 교사하는 것도 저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자신의 꿈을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이런 상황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학번이랑 전공이 어떻게 되시나요?
2학번 생활과학교육과 실과교육과 느낌인데 평소에 요리 좋아하고 뜨개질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정시로 입학했습니다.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1등급, 2등급, 3등급 다 섞여 있었던 것 같아요. 평균 2등급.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사실 삼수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1, 2등은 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정시로 돌린 그런 케이스라 가지고 일반고 나왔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중앙대랑 외대 같이 지원했었는데 중앙대는 붙었는데 외대는 떨어졌고 여기 붙어가지고 여기가 사실 1순위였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9.5점이요. 학점 경쟁이 없어서 다니기 편하고요. 등록금도 싼 편이고 수업이 지금 재밌는 것 같아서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개인적으로 교사의 꿈이 있다거나 애들을 가르치는 거를 좋아한다. 저는 교대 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국어교육과 2, 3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제일 자신 있는 과목이 국어였어가지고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 1.5 정도.
입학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전형. 내신은 어느 정도 되세요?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문과에서는 거의 1등이었던 것 같고 전교에서는 2, 3등?
하셨어요?
일반고였어요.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고려대 국어교육과랑 나머지는 교대로 채웠던 것 같아요.
다 붙으셨었나요?
네. 아니요. <laughs> 안 붙었어요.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평가하신다.
한 8점? 평지고요. 교통도 좋은 것 같고 수업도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일이라고 인식이 지금 많이 되어 있는데 진짜 교육자를 희망하고 교사의 길을 걷고 싶으시다면 그 마음을 잘 다잡으셔서 교대에 오셔서 좋은 교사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윤리교육과 21학번입니다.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원래는 다른 과에 지망을 했었는데 1지망부터 13지망까지 설정을 해서 차례대로 배정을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높지는 않았어서 2점대였습니다.
내신은 어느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2, 3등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반고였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춘천교대나 광주교대, 제주교대 같은 다른 지역의 교대를 한 군데는 떨어졌지만 나머지 학교들은 다 붙었었습니다.
다 붙으셨었나요? 그 중에서 서울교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지리적으로도 매우 접근성이 좋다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8점 다른 대학교에 비해서 수업이 강도가 높다고 느껴지진 않고 학점 부담도 상대적으로 덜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내가 원하는 분야에 공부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초등교사를 꿈꾸시는 분들에게는 서울교대가 굉장히 좋은 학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저희 학교의 후배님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미술교육과 2, 3학번입니다.
아, 네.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미술 평소에도 좋아하고 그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수시 학종으로 왔어요.
네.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내신은 어느 정도 되셨나요?
1.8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반에서 1등, 일반고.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있었나요?
6교대여가지고 경인교대랑 교원대 초등교육과랑 이화여대 초등교육과랑 청주교대, 공주교대 이렇게.
그걸 다 붙으셨었네요.
아니요, 여기랑 청주교대만 붙었어요.
그중에서 이제 서울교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교대 중에 탑이라고 생각했고 서울이니까 다른 문화나 학교생활 접근성도 좋을 것 같아서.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9점? 다 좋은데 학교가 작잖아요. 만나는 사람들 폭이 좁아진다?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꿈이 있다면 충분히 오셔도 괜찮을 학교 같아요. 열심히 노력하셔서 원하는 대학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영어교육과하고 2, 3학번.
전공 선택 이유가 있어요?
제일 자신 있는 과목이 영어기도 하고 고등학교를 외고를 졸업해서 수시로 일반 전형으로 입학을 하였고 특목고다 보니까 2점대 후반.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전형이랑 내신은 어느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7등? 8등?
인원은 몇 명 정도 되세요?
25명 정도.
그럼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어요?
연세대학교.
붙으셨었나요?
아닙니다. <laughs> 연세대는 떨어졌고 9점 정도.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제가 오고 싶은 학교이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는 편이고 학교 시설이나 분위기가 다 괜찮은 것 같아서. 네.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교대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만 꿈이 초등학교 선생님이면은 교대를 오셔가지고 예체능이나 아니면 다른 지식들을 배우면서 임용을 통과해서 선생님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21학번이고 체육과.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활동적인 거 재밌을 것 같아서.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혹시나 뭐 수능 100분위가 어느 정도 되셨나요?
정시. 평균 1등급 정도, 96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모의고사는 반에서는 그래도 1, 2등? 공부 잘하는 학교 아니어서 일반고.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없어요, 여기밖에. 7점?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교대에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성적 맞춰서 오거나 이런 거는 의미가 없는 학교이니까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시나요?
사회과교육과 2, 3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일지망이 된 건 아니고 수능 보고 입학했어요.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그럼 수능 100분위가 어느 정도 되셨나요?
한 93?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하셨나요?
네. 자사고에서 와가지고 높은 편은 아니었는데 내신 3등급 정도는 다.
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어요?
중앙대학교 간호 스나이퍼로 약대 빼고는 다 붙었어요.
다 붙으셨나요? 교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앞으로 자라나는 새싹들을 보면서 저도 뭔가 큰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일하는 환경 자체가 밝고 방학도 있고 안정적이고.
학교 만족도를 10점 만점에
7점. 학교 생활이 다른 대학교보다 편하긴 해요. 캠퍼스가 작아서 늦게 일어나도 수업에 지각할 일이 거의 없다. 학생 수가 너무 적어요. 고등학교 느낌? 동기들끼리 좀 더 친하고 모이는 경향도 있긴 한데
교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이렇게 애들한테 애정을 가지고 교대에 온 건 아니지만 아이들을 대하는 것 자체가 너무 귀엽고 좋아요. 주저하고 있다면 아이들을 보면서 얻는 행복은 크다고 장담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 생각하고 교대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